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남가주 패사디나 소재 61살의 한인마켓 업주가 푸드스탬프를 받아 교환 불가 상품인 현금이나 술 등을 준 혐의로 실형 40개월에 172만 달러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LA 지역에서 지난 2월부터 4월까지 두 달 동안 총기 범죄 사건으로 214명이 총격 부상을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에 있는 한인 이민자 수는 104만여 명으로 아시안 커뮤니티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 통계에 따르면 지난 2017년 기준 전국의 한인 불체자 수는 15만 명으로 추산됐습니다. 제19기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후보자 신청을 오는 26일까지 받는 가운데 LA는 15명, 오렌지 카운티와 샌디에고는 20명이 줄어듭니다. 풀러튼시가 7월의 시작과 함께 평균 15%의 수도세 인상을 시작으로 앞으로 4년간 약 60%의 인상을 단행합니다. LA 한인타운에서 먹거리 장터인 KTOWN 나이트마켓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열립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DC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퀸즈 플러싱 출신 60살 한인 여성이 일리노이주에서 무면허로 안마, 마사지 업소를 차린 뒤 성매매를 해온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27년 만에 최악의 홍역 사태가 발생한 가운데 뉴욕주가 종교적 이유로 백신을 거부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했습니다. 뉴욕시 특목고 시험 폐지 법안의 통과 여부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지난 4월 퓨알라 편의점 한인업주 남순자 씨를 총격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라브리 톰슨의 재판이 내년으로 연기됐습니다. 텍사스주 달라스 지역이 올해로 9회째를 맞는 K-팝 월드 페스티벌 달라스 지역 예선을 오는 22일 여는 가운데 69개 팀 300명이 지원, 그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텍사스주 달라스시가 쓰레기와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달라스 시의회가 대용량 폐기물의 용량을 제한하는 시 조례안을 만들어 내년 7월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은 18기 평통위원 정족수 중 30명이 줄어든 68명의 평통위원 후보 추천을 받는다고 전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이 오는 7월 24일부터 2박 3일간 한국 제대로 알기 서머 캠프를 개최합니다.